Music keeps me all night long. You got the feeling. The music keeps me singing.
판은 바루스 레오나 대 미포 노틸러스. 미포는 지금 명실상부한 원딜 1tier고 미포 상대로 바루스가 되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대회에서도 상대가 미포 선pick 가져가면 바루스 뽑아서 견제하는 pick으로 많이 썼었는데, 미포가 뚜벅이다 보니까 궁극기 맞춰서 연계하기도 괜찮고 또 사거리 차이도 나다 보니까 뚜벅이 원딜 상대로 kiting하기도 좋아요. 그렇다고 바루스가 맞딜이 꿀린 챔피언도 아니고, 일단 미포가 cleanse이기 때문에 2대2 맞딜 자체는 저희 쪽이 좀 더 괜찮긴 해요. 물론 미포 입장에서는 이제 저희가 바루스 레오나 둘 다 CC기 강한 bottom 듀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저렇게 cleanse를 들긴 하는데, heal이 그래도 아무래도 정화보다는 2대2 싸움에서 좋은 부분이 많아서 최대한 이거 minion 막타 치면서 passive 이거 터트려서 라인 빠르게 밀도록 하고. 좀 아쉬운데 이거 좀 앞에서 맞아주지. 응? 아까 제가 죽었는데 라인이 조금 안 좋은 상태로 죽어갖고 최대한 경험치 챙길 수 있는 만큼 챙기고 조금 당겨서 먹어야 될 것 같긴 해요. 항상 WQ는 마지막에. 이래도 제가 경험치를 너무 많이 못 먹어서 레벨 차이가 좀 나서 천천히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밀린 라인도 어떻게 버티냐고요? 이거 천천히 밀어 넣어야 돼요. 그래서 강제로 밀어 넣고 초기 한번 시키는 수밖에 없긴 해요 사실. 어차피 아이번 저희 뒤쪽에 있으니까. 지금 미포는 BF고 저는 집을 못 가서 템이 아직 없죠. 여기서 베스트는 지금 이 라인을 밀고 집을 갔다 오는 거긴 한데 뭐 뺄 수 있지?
Nope.
어이쿠, 낙오됐네. 조금 버려야지 뭐. 지금 딱 이렇게 밀어놓고 대포 웨이브가 올 때 집을 갔다 와야 돼요. 이렇게 대포 웨이브 올 때 집을 가야 최대한 손해가 적게 나는 거거든요. 사고 조금 기다린 다음에 핑크 와드까지 딱 사서 갈게요. 자, 이렇게 라인 밀어두고 대포 웨이브가 올 때 집을 가면 상대가 열심히 밀어봤자 어차피 여기쯤 박혀요. 뭐 여기 타워까지 박혀도 대포가 몸빵해줘서 놓치는 게 적어지고, 지금 뭐 거의 안 놓쳤죠. 근접 minion 뭐 2개 정도 놓친 건데 이러면 상관없긴 해요.
아, 나이스. 이게 바루스 레오나죠. 잠깐만. 잠깐만. 제발! 미안해! 제발! 제발! 제발 할게. 얌전히 한번 봐줘.
내 가오만 살려줘라 좀. 응?
아, 갔다. 오. 아, 아깝다. 이게 살짝 엇박으로 쓰는 거였거든요. 레오나 궁을 쓸 때쯤 얘가 cleanse를 쓸 거니까 그때 바로 궁극기 맞추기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살짝 짧았네요. 지금 타이밍은 저랑 레오나랑 둘 다 궁이 없어요. 그래서 이때 조금 조심해줘야 되죠. 좀 아쉬운데 이거. 여기쯤에다가 라인 땡기면서 다시 킬각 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제가 미포보다 팀이 조금 더 앞서긴 해서 이거 잡고 잡고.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얘 노플, 얘 아직 노플. 템은 뭐 구인수 가지고. bottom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상체 차이를 보면 저희가 정글 빼고는 조금 밀리거든요. 조금이 아니고 top mid는 좀 많이 밀리는 것 같네요. 무조건 bottom 쪽에서 좀 더 이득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상체 싸움이 안 될 것 같거든요. 제가 kill을 많이 먹긴 했는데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이고, bottom을 먼저 밀 수 있을까? 아, 그걸 왜 그거를 그렇게 하셨을까? 응? 아, 이걸 왜 박았어? 너무 아쉬운데? 그냥 bottom 타워 먼저 밀고 했으면 되는 건데 너무 급했다. 아니면 이제 피라도 조금 더 까놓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너무 급했다 이거는 진짜. 저희가 2용 챙겨놨으니까 구인수 뽑고 이제 3용 쪽 싸움 잘하면 되긴 하거든요. 지금 미스포춘이 mid에 갔죠? 그러면 bottom에는 다른 애가 있을 거예요. 이거 약간 조심해야 돼요. 생각해야 돼요. 이렐리아가 오고 있었죠. 저희가 이제 신경 써야 할 거는 용싸움밖에 없어요. 용ping 한번 찍어주고 용싸움만 잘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물론 지금 상대 블라디랑 이렐리아가 조금 많이 잘 커서 무조건 저희가 먼저 거는 쪽으로 해야 돼요 이거는. 근데 딱히 상대한테 걸만한 게 오히려 노틸러스한테 걸어도 되거든요. 노틸러스가 여진이 발동이 돼야 잘 안 죽는 거지 먼저 CC 박아서 여진 터지기 전에 죽이면 괜찮거든요.
아, 평캠 왜 안 나가, 평타가. 아, 좀 아쉽다. 또가 너무 안 좋긴 했어요. 아이번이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갖고 앨리스가 지금 체력이랑 마나 관리 잘 안돼있긴 하거든요. 같이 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나 이거 용 칠게요. 상대 몰아내고 용 먹으면 되긴 하거든요. 아니 아이번 뭐해? 아니 아이번 왜 용 안 먹고 거기서 나가고 있어? 용 먹고 천천히 했으면 되는데 좀 많이 아쉽다. 할 수 없지 뭐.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 루나 올리고 다음 템으로는 이제 피바라기 가고 막템으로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네. 사실 세 번째 용을 먹는다고 당장에 좋아지는 건 별로 없어요. 근데 그 3용을 먹는다는 거는 다음 용이 이제 네 번째 용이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네 번째 용은 꽤나 큰 스펙이고, 이제는 제가 이니시 걸만한 대상이 노틸러스나 이렐리아 정도밖에 없겠네요. 미포는 cleanse 있고 앨리스도 초식에 있고 블라디 W 있고 하니까. 바루스 요즘 괜찮은 픽이긴 해요. 한타도 괜찮고 라인전도 세다 보니까 괜찮은 픽은 맞는데 얘도 생존기랑 이동기가 문제긴 해요. 바루스도 치감, 진짜 바루스는 애매하긴 해요. 물론 바루스가 구인수를 안 가기도 하거든요. 사실 치감칼을 갈 거였으면 구인수를 생략하고 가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싶긴 해요. 구인수랑 치감칼을 가게 되면 나중에 그 효과 겹쳐서 치감칼 업그레이드 하기가 되게 애매하다 보니까 이거 구인수 가기도 하고 안 가기도 해요. 잘 모르겠는데 일단 게임 집중 좀 할게요. 아, 이거 망했네. 아, 좀 아쉬운데? 아, 마저 가야 되나? 사실 블라디가 세긴 한데 다른 애도 다 세거든. 마저 하나 올리고 피바라기 갈게요. 용이라도 어떻게 먹을 수 있을까? 딜하기 조금 빡세긴 하네요. 그냥 바루스가 한타 구도가 조금 개판으로 나오면 안 좋아요. 아, 좀 아쉬운데? 앞점멸을 쓰지 말 걸 그랬다. 이거는 생각보다 미포가 너무 안 죽었다. 무난이어서 제가 한 번에 다 죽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안 죽네.
방금 걸로 역전했다 그래도. 아, 좆됐다. 끝나냐? 아, 나 때문에 끝날 뻔했다. 아, 쟤들아 막아줘. 안돼 판테야. <laughs> 아, 이거 이렇게 진다고? 아니야 아니야, 막아줘 얘들아. 할 수 있어. Can win. 할 수 있어 얘들아. 얘들아 내가 열심히 할게. 내가 미안해. 야, 죽지마. 천천히 해봐 얘들아. 할 수 있어. 8초만 8초만 7초만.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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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아, 역으로 끝내지 못하고 사용 먹어야 됐거든. 사용. 공속 너무 빠르니까 이거 이제 팔고 닌자 신발로 바꿀게요. 아, 치고 있었네. 아, 그냥 뺏어 막자 얘들아. 생각보다 바론도 되게 빠르네. 뭐야 뭐야 와. 아, 안돼, 끝났네. 이 조합에는 그냥 진짜 탐켄치 있어야 돼. 이게 뭐야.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 in movies.